세종시 코스트코네. 겁내 크네. 가봤어? 코스트코? 여기 시외버스 고속버스 터미널이 바로 옆에 있구만. 야, 뭐 먹어야 하나? 월평동 밥집 중에 아, 먹을 만한 데가 없나? 진짜 없어? 먹을 만한 데가? 어? 어디로 가? 병구형 오라는 데 갈게. 알아서 가? 그래, 알았어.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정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우크라이나의 전쟁, 그 중에서도 전차 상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영국에서 아주 중요한 분석, 물론 뭐 저희들이 매일 하고 있는 분석인데, 에, 러시아군이 정말 황당하게 계속 지금 전차를 깔아놓고 있다. 바보다 라고 하는, 어, 이런 분석. 어, 그러면서 지금 또 이 러시아 관영 매체가 서방 전차보다 더 좋은 최신 전차 수백 대를 지금 전선에 투입하고 있다.
약 삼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 단속에 주의하세요.
이들 다 죽었어. 지금 이런 기사를 냈는데 그 진위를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군사티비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러시아가 최신형 아이씨비엠이죠. 알에스 이십사, 야르스 이걸 가지고 무력 시위를 시작했다라는 소식에서부터 인도네시아가 인도산 지대함 미사일이죠. 초음속 브라모스 지대함 미사일 구매 협상에 들어갔다. 무슨 돈으로? 라는 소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해군 때려버리겠다, 이런 되는 겁니다. 자, 정말 뭐 용감한 베트남 어업지도선, 우리 해수부 어, 소속의 그런 어업지도선이죠. 어, 이게 뭐 딱 봐도 뭐 한 삼백 톤에서 오백 톤 사이 정도 되는 덩치로 보이는데, 상대 중국 경비함은 중국 해군의 공오사형 호위함이죠. 사천이백 톤. 그걸 바탕으로 만든 경비함이에요. 사천 톤급입니다. 열 배 되는 덩치죠. 그걸 이제 body check해서 밀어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경비함이 오오야 부딪힌다, 빼 빼 해가지고 파라셀 군도, 어 그러니까 중국어로는 서사군도죠. 그 서사군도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이제 중국 경비함을 쫓아냈다. 이렇게 작은 어업지도선이 정말 용감하다. 제가 뭐 베트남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반중이라고 하는 이 중국을 싫어한다 라고 하는 여기에 베트남이 같은 어, 입장에서 있기 때문에 저는 베트남을 상당히 존중하는 어, 이런 입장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인도네시아가 우리 케이에프엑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비 아직도 안 주고 있죠. 그러면서 어, 뭐 조종사까지 지금 보내고 있는 이런 마당인데, 우리에게는 줄 돈 없으면서 이억 달러어치 브라모스 지대함 미사일 구매하는 협상을 시작했다. 이것도 그동안 뭐 다른 무기들은 차관 형식으로 빌려서 주로 사더니 이건 또 그냥 현찰 주고 산답니다. 도대체 남의 나라에 줄 돈 있으면서 우리 대한민국에 줄 돈 왜 없냐? 우리 대한민국에 그렇게 물로 보이냐? 우습게 보이냐? 우습게 보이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우습게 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신 차리고 이런 나라하고는 손절하고 케이에프엑스 사업에서 빨리 쫓아내기 바랍니다. 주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극심한 기갑 장비 부족에 시달리는 러시아 티 육십이 전차 티 오십삼, 티 오십오까지 전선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차로는 제대로 된 전투 수행이 어려운데 이렇게 가져온 전차들마저도 제대로 사용되지 못하고 각지에서 무의미하게 격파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는 최근 노후 전차들을 복원해 최전선의 전차 부대들을 재정비하고 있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전차 부대들은 과거 실패한 전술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전선에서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다고 영국 국방부가 현지 시각 삼월 이십팔일 밝혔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러시아가 이번 전쟁 중에 새로 편성한 제삼 군단이 도네츠크 남부의 아우디우카 전투에서 상당한 손실을 입고 있다라며 제삼 군단 직할로 편성된 제십 전차 연대가 우크라이나 진지를 포위하기 위해 기동하던 중에 대부분의 전차를 잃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우디우카는 바흐무트에서 거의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는 러시아군이 삼월 중순부터 공을 들이고 있는 전선인데요. 약 일주일간의 전투에서 러시아군 제십 전차 연대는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전에 휘말려 대부분의 전차를 잃고 괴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제십 전차 연대는 최근 부글레다르 지역에서 며칠 만에 두 개의 여단급 부대를 잃었던 패전의 교훈을 전혀 모르는 것 같다라며 부글레다르 전투 당시 사용되었던 전술이 그대로 아우디우카에 투입되어 막대한 피해로 이어졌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부흘레다르 전투 당시 러시아군은 제대로 된 포병 화력 지원이나 사전 정찰도 없이 전차와 장갑차만으로 구성된 기동부대를 편성해 우크라이나군 방어진지로 돌격했는데요. 이들은 사전 정찰 없이 선택한 기동로에 대량으로 매설된 지뢰로 도자된 뒤에 우크라이나군 포병의 집중 공격을 받아 막대한 피해를 입은 바 있습니다. 제병협동 없는 묻지마식 기갑 돌격은 부흘레다르뿐 아니라 아우디우카와 바흐무트, 크레미나 일대에서 공통적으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오신트 소식통들은 이러한 현상이 지난 일 년간 누적된 추가 간부 손실 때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러시아군의 공식 확인 장병 전사자는 이천 명을 넘어섰는데요. 대부분의 피해가 중위에서 중령 구간에 몰려있어 일선 러시아군은 조기 임관한 후보생이나 현지 임관한 병사 출신 지휘자들이 이끌려 제대로 된 전술 구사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더해 최근 공급되는 전차들은 현재 병사들이 한 번도 다뤄보지 않은 아버지 법 되는 노후 전차들인데요. 여러 악재들이 겹치고 있는 러시아군 아무래도 전쟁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영국 국방부가 마치 실패한 전술로 또 그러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 저희들은 할 수 있는 얘기합니다. 돈이다 이거죠. 자, 이 사진, 이게 이제 부흘레다르에서 백오십오 또 사십 해군 육전 여단이 그냥 며칠 만에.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녹색 교통지역 단속 구간입니다.
사실 전기 자동차가 언제부터 나왔을 것 같아요?
전기 자동차는 가솔린 자동차, 화학연료 자동차보다 먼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어요.
오, 진짜요?
전기 자동차 역사가 오래됐고
거의 거의 이백 년 가까이 됐어요.
이백 년이나요?
최초로는 전기 자동차가 좀 앞서 있고 그 당시에는 이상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고맙습니다.
야호!
주방에서 우주까지 전기의 길을 따라서 전기마당을 안내해드릴 저는 한국전기연구원에 근무하고 있는 한성태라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전기의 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전기의 길이요? 아니, 전...
예, 실제 행정명, 행정지역명으로 있습니다. 경남 창원의 전기의 길 십 번 길이 저희
오.
아, 시,
전기연구원의 주소입니다.
오!
실제 길, 실제 길.
네네네.
아,
전국 유일하게 경남 창원에 있습니다. 저희 전기연구원이 보통 대부분의 출연연들은 다 이제 대전에 이렇게 본원을 두고 있는데
와우.
그쵸.
우리 전기연구원은 최남단
네.
응.
경남 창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거기가 본원입니다.
아,
제가 사실 이제 여기 나온 이유가 제가 하는 연구를 소개하는 거가 너무 중요한 목표죠.
네.
그다음에 근데 제 연구뿐만 아니라 저희 전기연구원에서 이루어지는 연구들 오늘 이제 전기마당이라는 틀에서 좀 몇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근데 마지막으로는 그냥 이제 과학 문화가 왜 중요한가? 여러분들 뭐 그냥 과학 용어들은 많이 이렇게 주워 삼키셔가지고 잘 아실 텐데 실제로 과학을 좀 이해하는 태도를 보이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 드리고자 이렇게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오늘.
네.
예.
제가 오늘 드릴 말씀 키워드들이 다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전기 얘기할 거고 자기 얘기할 거고 그리고 전기장, 자기장 얘기할 거고 전자기 유도, 전자기파. 특히 굉장히 친숙하신
그쵸?
네.
왜냐하면 우리 현대사회가 결국은 이 전자기기 기술 없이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사회잖아요.
음. 그거랑 하죠.
근데
그쵸.
여기, 여기 있는 것 중에 뭐 전자기 아닌 게
약 이백
그렇죠.
없으니까.
미터 앞 시속 칠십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용어들이 익숙해 있을 뿐이지 그거의 어떤 원리라든가 이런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음.
것들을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냥 단순히 익숙해졌을 때에 우리가 대응하는 방식이 굉장히 비과학적일 수 있고 오히려 문제가 된다.
그렇죠. 음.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을, 나을 수도 있다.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어.
음.
있다. 그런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요 영화는 굉장히 유명했죠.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아.
네.
제가 요 그림을 가져온 이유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사람이 죽고 나면 그 레테의 강을 이렇게 건너가죠.
음. 음. 음.
저승사자가 배를 태워갖고 간대요.
네.
그 레테의 강이 하는 일이 뭐냐면 이승에서의 기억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헉!
그러니까 이제 이 노 부부도 저 강을 건너지 마시라고.
네.
아.
근데 사실 우리가 과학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어릴 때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그쵸.
음.
그리고 진짜 어릴 때는 누구나 다 과학자의 자질을 충분히 다 갖고 있는데
음.
네.
입시 교육 거치고 나서 고등학교 졸업 딱 하고 나서는 레테의 강을 다 건너신 거예요.
<laughs> 저는 그 전에 이미.
그래서 그 전에 건너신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이 이제 그 강을 건너가셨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오세요. 그 강을 건너지 마시고 다시 돌아오시라는 의미에서 옛날 기억, 여러분들이 다시 돌아오시려면 옛날 기억 다 이제 되살려야 되니까 제가 조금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음. 음.
근데 사실
좋습니다.
음.
안될과학도 마찬가지고 다른 곳에서도 여러분 기초적인 자료들은 많이 있으니까 혹시 나중에 다시 또 보시도록 하고 오늘 저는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좋습니다.
네.
제가 드릴 말씀이 전기연구니까 전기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네.
전기는 저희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전기를 띤 알갱이들이 있어요.
음.
얘네들 사이에 작용하는
어.
네.
힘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 밑에 꼬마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지만 사실 굉장히 장난스러운 거고, 전압은 굉장히 높은데 저기 사실 흘러가는 전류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저 친구한테는 아무 해가 없어요. 위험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제 전기를 띤 입자 알갱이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예.
네.
힘을 좀 눈으로 볼 수 없을까? 그래서 지금
음.
어.
보이는 게 이제 플러스 전기를 띤 알갱이, 마이너스 전기를 띤 알갱이, 그 사이에다가 송화가루, 그러니까 그 소나무의 그 꽃가루죠.
음. 음. 음.
그걸 살살살살 뿌립니다.
음.
그러면은 전기 그 상호작용하는 데 놓이게 되면 여기 송화가루도 다 물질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플러스가 마이너스 쪽으로 당겨지고 마이너스가 플러스 쪽으로 당겨져서 얘네들이 이렇게 줄을 맞춰 서게 돼요.
음. 어. 네.
얘네들이 딱 동기를 잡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전기 마당이라는 게 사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제 과학 그런 설명하시는 분들이 저런 것들을 잘 해가지고 눈에 보이게끔 만들어 주신 거죠.
어. 그렇죠.
예, 예.
어.
제가 이제 전기장, 우리는 이제 보통 전기장이라고 하는데 뭐 한자식 유식한 표현이고 우리말로 전기 마당.
네.
약간 순우리말.
음.
예, 같은 말입니다. 그다음에 영어로는 일렉트릭 필드.
아. 필드.
예.
No.
제가 그래서 전기 마당을 여러분들 투어를 좀 시켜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전기 마당.
네.
예.
장보다 마당이라는 표현이 좀 부드럽네요.
그렇죠.
예.
우리말이고. 그리고 원래 이 마당이라는 개념, 장이라는 개념, 필드라는 개념 자체는 떨어져 있는 두 물체 사이의 상호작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입이 된 개념인데, 이게 이제는 현대 물리학에서 물리적인 실체다.
음. 예, 예. 어.
물리적인 실체다. 그래서 아까 그림에서도 보듯이 이게 중력 마당이에요. 중력 마당.
음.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딱 있으면 원래 질량을 가진 물체와 물체 사이에는 서로 작용하는 힘이 있다.
음.
이게 만유인력이잖아요.
네.
네.
근데 아까 그 질량을 가진 물체가 있으면 그 물체가 주위에 자기의 마당을 형성한다.
음.
그러면 그 마당에 놓여 있는 다른 어떤 물체가 그 마당에 영향을 받는다. 그러니까 아까 질량이 큰 지구가 있으니까 중력 마당이 휘어진 것처럼 보이고 어떤 뭐 달 같은 구슬이 여기 들어가면은 그 안에 이렇게 놓이겠죠.
음. 그렇죠.
네.
이 휘어진 마당을 따라서 흘러가겠죠. 예.
오.
그래서 이 마당이라는 개념이 그러니까 두 물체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개념에서 출발해서 실제 물리적 실체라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이게 알갱이 대신에 이 마당을 전파하는 어떤 파동의 무더기라는 해석이 이제 현대 물리학의 주된 해석이고, 그래서 그게 이제 뭐 마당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기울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허.
그러니까 우리가 산 꼭대기에 있는 거하고 계곡에 있는 거, 그러면 이 경사가 굉장히 가파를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걸 지도에다가 나타내는 게 등고선이고, 그러니까 마당을 이차원적으로 표현하는 게 지도다.
네. 어.
중력 마당을 이차원적으로 표현하는 게 지도다.
계룡산 입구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기 마당.
박정자 삼거리.